안녕하십니까, 샷규입니다. 요번에 할 게임은 어, 레이크사이드 바라고 합니다. 지금은 데모가 나와 있고요. 출시 예정일은 어, 이십오 년 삼 분기라고 되어 있네요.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게임을 시작하니까 바로 화면이 나오네요. 요렇게 지금 뭐부터 하라고 이렇게 튜토리얼이 나오네요. 일단 바에 테이블을 배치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 오른쪽 메뉴에 테이블을 일단 카운터에서 가까운 데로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항목에 맥주를 채워놔라. 아, 이 맥주를 이렇게 끌어다가 아, 놓을 수 있네요. 놓고 닫기를 눌러서 오픈으로 바꾸라는 거네요. 오픈. 개점. 손님이 왔고요. 주문이 들어왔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 어떻게 갖다 주는 거지? 아, 이렇게 클릭만 하면 되나 봐요. 아, 다시 열로 가야 되는구나. 클릭하고 클릭하고 해야 되나 봐요. 이거를 이렇게. 아, 뭐 하나부터 열, 다 해야 되는구나, 내가. 주문 완료. 돈이 들어오네요. 그럼 이렇게 하면 돈이 들어오고, 청소도 이렇게 하고요. 그냥 클릭만 하면 되나 보네요. 뭐 메뉴 같은 거 뜨면요. 주문부터 받아야 되는구나. 맥주를 여러 개 사놔야 되네요. 이렇게 좀 많이 사놓읍시다. 스무 개. 여기 바깥에 위쪽에 뭐가 있죠? 여기 클릭을 한번 해볼까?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아, 이렇게 나갈 수가 있구나. 이렇게 여기로 하면은 쉬는 거군요. 아, 어, 지금 바로 고용 시작. 고용할 수 있나 보다. 바텐더. 그래, 우리는 서버가 필요해. 빨리빨리 주문 받고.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알바가 있으니까 좋구만. 와, 얘 빠른데? 나보다 빨라. 난 청소만 해주면 돼.
잘하고 있어. 알바가 너무 잘하네. 아이씨. 그래, 네가 위에 청소해. 아, 알바도 좀 쉬는구나. 그래, 쉬는 시간 있어야지. 미안하다. 서버 한 명 더 고용합시다. 어, 맥주를 빼고 비싼 거 위주로. 아, 이거 서버가 두 명이나 있으니까 아, 아주 편안하네. 클래식 카페 테이블. 팁 비율이 십 퍼센트 늘어나요. 오. 나는 조금 여유 있을 때 난 낚시를 해야 되겠구만. 안 되겠어. 낡은 신발 왜 이딴 것만 낚이지? 자꾸 물고기는 안 낚이고. 옵션에서 bottom으로 바꾸고 항상 위를 해놓고 설정을 해놓으면 이제 윈도우 화면이죠, 여러분들. 이거 여기만 운영 가능해요. 그러면 이것도 유튜브 보면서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하면. 아, 촛불 테이블이 생겼구나. 오케이. 와, 서버들이 이렇게 일 잘하는지 몰랐는데. 내가 할 게 거의 없어요. 청소만 하면 돼. 좀. 매장에, 매장 안에 없기에도 뭐하고 있기에도 뭐하고 참 계륵 같은 직원인데 나 지금 너무 땡보야. 어, 뭐 땡보면 좀 어때? 그죠? 따지고 보면 제가 여기 사장이잖아요. 좀 땡보짓 좀 하면 어때? 진짜 바텐더만 제일 바쁜 것 같아. 여기서 제일 불쌍해. 쉬지 않고 만들고 있어. 자, 보시다시피 클릭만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요. 아무 생각 없이 하기 좋아요. 이상 샷규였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